모르면 놓치는 통신지원금 최대 80만원까지 인터넷 끝판왕에서 받으실 수가 있는데요. 내가 받을 수 있는 통신지원금 확인만 해봐도 스타벅스 커피 쿠폰을 드리니까요. 지금 고정 댓글에서 확인해보세요. 토트넘이 드디어 공격형 미드필더 영입에 성공을 하는 것처럼 보이는데 깁스 화이트, 에제 모두 놓치고 이번에는 사비 시몬스입니다. 사비 시몬스와 토트넘이 합의에 이르렀다. 로마노 기자가 보도를 했어요. 이 사비 시몬스의 이적 사가가 어제부터 급격하게 진행이 됐는데 어떤 거였냐면 사비 시몬스가 런던으로 건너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사비 시몬스가 비행기 타고 런던에 오는 사진이 많이 찍혔어요. 근데 이게 왜 런던에 왔냐면 라이프치히가 사비 시몬스가 관심을 가진 클럽들과 협상을 해라 라고 허락을 해줬습니다. 그 두 팀이 첼시와 토트넘이에요. 그러니까 라이프치히가 이제 사비 시몬스가 지금 계약 기간이 2년 남았거든요. 만약에 사비 시몬스의 재계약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지금 타이밍이 판매를 해야 되는 타이밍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사비 시몬스가 나가고 싶다면 너가 가서 팀을 보고 와라 라는 거죠. 그런데 이제 여기서 이제 어떤 게 있었냐면 첼시가 8월 동안 시몬스에게 계속 관심이 있었습니다. 실제로 시몬스도 첼시에 가고 싶어 한다는 이야기가 많이 나왔죠. 그런데 정작 첼시가 공식적인 영입 제안은 하지 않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사비 시몬스도 첼시의 라이벌인 토트넘으로도 이적 가능성을 열어둔 상태고, 여기에 더해서 바이에른 뮌헨도 사비 시몬스와 연결됐었잖아요. 공식적인 관심을 표현을 한 상태이긴 하다. 근데 바이에른 뮌헨도 영입에 적극적으로 참여를 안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첼시도 공식적인 제안은 안 했고 바이에른 뮌헨도 공식적인 제안을 안 하고, 그러다 보니까 토트넘이 협상을 할 수 있는 상황이 생긴 거죠. 그래서 이제 토트넘이 시몬스와 협상을 하기 시작했어요. 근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 라이프치히가 허락을 해준 시간이 48시간입니다. 그러니까 너가 가고 싶은 팀을 런던에 가서 협상을 하는데 48시간 동안 협상이 안 끝나면 이번 주말에 경기에 나가야 된다. 이런 이제 이야기가 나왔어요. 그래서 이제 사비 시몬스도 급하니까 협상을 계속 이제 빠르게 하는 과정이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처음에 로마노 기자의 이제 타임라인을 보면 토트넘이 사비 시몬스가 런던에 온 다음에 만나서 일단은 라이프치히와의 협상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라이프치히와의 협상에서 6천만 유로, 한화로 따지면 970억 정도, 970억 정도의 금액에 사비 시몬스 협상을 하기 시작했고 라이프치히도 이 협상 금액을 만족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반면에 첼시는 반대로 라이프치히와의 협상은 안 됐고 사비 시몬스와의 협상은 된 상태입니다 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첼시 입장에서는 공식적인 오퍼를 안 한 게 라이프치히와의 협상이 완벽하게 되지 않은 거죠. 그러니까 이적료에 대한 협상을 하고 있었던 상황이었고, 오히려 토트넘 같은 경우는 사비 시몬스와의 개인 협상 이전에 라이프치히와의 이적료 협상은 완료가 되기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결국에는 토트넘이 라이프치히와 사비 시몬스의 이적료 6천만 유로에 합의를 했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공식적인 제안을 했어요. 그러니까 첼시는 협상만 하고 이적료 협상이 일치가 안 되니까 제안을 안 했고, 토트넘은 어제 저녁에 사비 시몬스를 만나서 라이프치히와 이적료 협상도 완료를 했다. 그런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 이 공식 입찰을 할 때 사비 시몬스도 동의했다라는 거죠. 어떤 거였냐면 사비 시몬스가 첼시를 좋아한다고 알려져 있었잖아요. 그런데 첼시가 오퍼를 제대로 안 했습니다. 이적료 협상이 좀 늦어져서. 그런데 사비 시몬스에게는 라이프치히가 허락해준 48시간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제 어떤 거냐면 로마노가 올린 기사 소식 중에 새벽 3시까지 사비 시몬스와 토트넘이 협상을 하다가 사비 시몬스도 동의를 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토트넘도 바로 제출을 했고 메디컬 테스트도 앞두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비 시몬스도 시간이 없으니까 새벽까지 토트넘과 협상하면서 어디로 갈지를 지금 정했다는 거죠. 그래서 결국에는 토트넘을 사비 시몬스가 선택을 하게 됐다라는 거예요. 첼시로 심지어 사비 시몬스가 오고 싶어 하는데 왜 첼시는 제안을 안 했냐? 일단 첼시는 여러 가지 영입 옵션이 있습니다. 사비 시몬스 그리고 바르셀로나의 페르민 로페즈도 원하고 있어요. 둘 중에 지금 한 선수를 고민 중이다 라는 것도 있고, 여기에 더해서 첼시는 사비 시몬스와 페르민 로페즈 말고도 다른 옵션들도 생각하고 있는 중입니다. 사비 시몬스가 이적을 할 때 라이프치히가 원했던 6천만 유로, 한화로 따지면 970억 이 정도의 금액을 첼시는 사비 시몬스에 내기를 부담스러워했다 라는 거죠. 그렇다면 첼시가 왜 이 돈 때문에 이런 지금 이적 협상을 하고 있느냐? 보통 첼시 같은 경우에 이적 협상을 과감하게 빨리 해서 데려오는 편이잖아요. 첼시가 영입하는데 약간의 고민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어떤 거냐면 2024, 2025 시즌에 재정적인 페어플레이 규정에 걸렸어요. 포르투, 리옹, 바르셀로나, 첼시, 아스톤빌라, 하이두크 스플리트 이런 팀들이 걸렸고요. 그래서 어떤 걸 했냐면 첼시와 UEFA가 협의안을 냈습니다. 그러니까 징계를 어쨌든 받아야 되니까 징계에 대한 협의안을 발표를 했어요. 그 협의안이 어떤 거냐면 협의안 중에 요런 내용이 있습니다. 스포츠적인 징계, 여기에 어떤 게 있냐면 첼시는 UEFA 대회 A리스트에 선수 등록 제한이 걸렸습니다. 근데 어떤 제한이냐? 이전 시즌에 등록했던 A리스트에서 나가는 선수가 있어야 들어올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이적료의 플러스 마이너스가 플러스가 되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뜻은 지난 시즌 컨퍼런스 리그에 나갔던 A리스트에서 이제 UEFA가 제한을 건 거예요. 누군가를 새로 영입해서 A리스트에 넣으려면 지난 시즌 A리스트에서 내보내야 된다.
그리고 내보낼 때도 내보낸 이적료가 영입한 이적료를 넘어서는 안 된다. 좀 까다로운 지금 제한이 걸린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번 시즌에 첼시가 이미 영입도 좀 한 상태고, 그리고 여기에 더해서 어떤 것도 있냐면 지금 첼시는 가르나초 영입이 눈앞에 다가왔습니다. 이제 사비 시몬스 이적설로 막 왔다 갔다 했는데 그 사이에 가르나초 이적은 거의 완료가 됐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첼시가 일단 우선순위도 측면 자원에 사비 시몬스처럼 공격형 미드필더가 아니라 가르나초처럼 조금 더 빠른 자원을 원한다는 거예요. 1순위가. 그래서 일단은 가르나초 먼저, 그 다음에 사비 시몬스를 보는데 이렇게 되면 가르나초의 이적료는 이미 소모가 됐고, 그리고 사비 시몬스의 이적료까지 감당을 하려면 그러면 A리스트에서 누군가는 나가야 된다. 이게 지난 시즌 A리스트거든요. 컨퍼런스 리그에 등록됐던. 여기서 누군가는 나가야 되고 이 나가는 선수가 사비 시몬스가 영입되는 이적료보다 더 높은 이적료로 나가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이제 상황이라서 첼시가 이제 이적료 협상을 왜 토트넘은 바로바로 하는데 첼시는 바로바로 못했는지가 여기에서 좀 나온다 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그래서 어쨌든 이제 이런 상황 때문에 첼시가 협상이 제대로 안 되고 있는 과정에서 토트넘이 빠르게 끼어들었다. 그렇다면 토트넘이 사비 시몬스를 잘 쓸 수 있을 것이냐? 기본적으로 물론 깁스 화이트, 에제 이 두 선수에 비해서 지난 시즌 사비 시몬스의 활약이나 기록이나 이런 것들이 좋지는 못해요. 왜냐하면 사비 시몬스가 처음에 분데스리가에 건너와서 첫 번째 시즌에 보여줬던 것보다 두 번째 시즌이 영향력 자체가 좀 많이 떨어진 모습이 있었습니다. 지난 시즌에 약간 그 부상 이후에 발목 부상이 하나 있었거든요. 요 부상이 하나 있었어요. 작년에 10월에 부상을 당해서 올해 1월부터 다시 뛰었거든요. 요 부상이 있어서 지난 시즌이 만족스럽지 못한 시즌이긴 했어요. 그렇지만 사비 시몬스가 가지고 있는 이런 플레이의 성향들 그리고 이제 능력들 이런 걸 생각해보면 매우 프랭크 감독과 잘 어울린다. 어떤 거냐면 이런 겁니다. 라이프치히 자체가 굉장히 전방 압박에 특화가 되어 있는 팀이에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빨간색을 이제 라이프치히라고 생각을 하면 라이프치히는 랑닉 감독의 영향을 많이 받았죠. 전방 압박 매우 좋아하는 좌우 측면에 배치가 된다 하더라도 가운데로 들어옵니다. 그래서 사실상 라이프치히는 4-2-2-2 전형이죠. 이렇게. 그래서 두 명의 이제 미드필더가 뒤에 있고 네 명의 선수가 이 앞쪽에서 모여 있어요. 공격할 때. 아마 분데스리가 보신 분들은 이 전형이 얼마나 라이프치히의 시그니처 플레이인지 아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풀백들도 엄청 올라오고요. 대신에 가운데로 이 네 명의 선수가 다 모여들어요. 그래서 이 네 명의 선수가 안쪽으로 모여들었을 때 굉장히 비슷한 유형들이 다 안쪽에 모여 있습니다. 예를 들면 사비 시몬스, 다니 올모, 과거에 베르너, 소보슬라이, 폴센 이런 선수들의 공통점이 뭐냐? 세컨 스트라이커, 그리고 많이 뛰는 스타일, 중앙과 측면을 모두 뛸 수 있는 스타일입니다.
요 네 자리에 전형적인 원톱이 아니라 다 측면과 중앙을 오갈 수 있는 선수들로만 구성을 해요. 여기서 사비 시몬스가 뛰었거든요. 그러면 이런 전술을 왜 쓰느냐? 다 중앙에 몰려있다가 중앙에서 공격이 시작되면 어떤 누구가 측면으로 뛰어나가면 어떤 선수는 가운데로 들어오고, 누구는 측면으로 가면 또 누구는 가운데로 들어오고, 무한 스위칭이 가능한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건 기동력, 측면과 중앙을 모두 소화할 수 있는 멀티적인 능력, 이런 것들인 거죠. 그렇다면 프랭크 감독도 요즘에 봤을 때 전방에서 막 달려나가면서 공간 침투 이런 것들을 되게 중요시 생각을 하잖아요. 그럼 사비 시몬스도 이러한 역할에 아주 잘 어울린다는 거죠. 예를 들면 이 사비 시몬스의 플레이 중에 하나가 이런 것들입니다. 보시면 라이프치히 선수들이 하나, 둘, 셋, 네 명이 다 가운데로 몰려 있어요. 오펜다, 폴센 다 모여 있거든요. 여기서 사비 시몬스가 여기 있어요. 사비 시몬스가 오른쪽에서 가운데로 들어오면서 뛰어갑니다. 그러니까 이제 상대 선수들이 중앙에 선수들이 몰려드니까 안쪽으로 모여들었다가 순간적으로 사비 시몬스가 직선적으로 치고 나가고 여기서 패스가 들어가는 거죠. 그러면 사비 시몬스가 뒷공간을 무너뜨리면서 완전히 1대1 찬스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사비 시몬스가 득점을 기록하는 이런 장면이었어요. 이런 장면만 봐도 라이프치히가 공격수들을 다 중앙에 모여들고 모여들었다가 이 달려나가는 패턴을 되게 중요시 생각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사비 시몬스의 이 역할, 프랭크 감독의 역할과도 매우 흡사하다. 프랭크 감독이 맨시티전에도 보여줬지만 맨시티전 골 나올 때도 이 장면 보면 이제 토트넘의 선수들이 앞쪽 라인에 다 모여 있어요. 존슨, 히샬리송, 사르, 쿠두스 모여 있다가 뛰어나가는 거죠. 상대를 뒤로 끌어당긴 다음에. 그래서 쿠두스가 내려오면서 수비를 끌어당기니까 사르가 뒷공간으로 뛰고, 그리고 히샬리송 뛰고 존슨 뜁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쿠두스가 만들어준 뒷공간으로 패스 들어가고, 쿠두스가 만들어준 공간에서 사르가 머리로 떨어뜨려 놓고, 그러면 히샬리송이 달려가고, 히샬리송이 달려가면서 수비를 끌어당기니까 존슨이 뛰고, 그러면서 마지막에 이제 크로스가 올라오고 마무리가 되는 거잖아요. 이런 일련의 과정을 보면 기본적으로 공격수들이 준비하고 있다가 출발, 요 달려나가는 동작인 건데, 라이프치히에서 이런 플레이를 매우 잘했던 선수가 바로 사비 시몬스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건 토트넘이 사비 시몬스를 영입하는 게 공격형 미드필더인 거잖아요. 사비 시몬스가 이 라이프치히의 전술 중에서도 이제 앞쪽에 오펜다 이런 빠른 선수들이 달려나가면 사비 시몬스는 측면에 있다가 가운데로 들어와서 다른 선수들이 뛰어들어갈 때, 모두가 뛰어들어갈 때 패스를 찔러주는 플레이를 많이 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요 연결고리가 하나 생긴 거죠. 사실은 에제, 깁스 화이트 이런 선수를 원했던 이유가 달려나갈 때 찔러줄 수 있는 선수 한 명 정도는 필요하니까 언제까지 뒤에서 포로가 찔러주고 이런 것만 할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중간에서도 연결고리가 하나 필요한 거였거든요. 근데 사비 시몬스가 요 타이밍을 되게 잘 잡는 선수입니다. 그래서 이제 라이프치히에서 어시스트 기록할 때도 대부분 이런 식이에요. 이 장면도 하나, 둘, 사비 시몬스 셋 가운데로 들어오고 있죠. 들어왔다가 뛰어나가고 있습니다. 베르너, 오펜다.
빠른 선수들이 뛰어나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사비 시몬스가 이렇게 볼을 가지고 오다가 뛰어들어가는 선택지가 많아진 상황에서 오펜다에게 절묘한 스루 패스를 넣어줍니다. 그래서 뛰어들어가는 오펜다가 사비 시몬스의 패스를 받아서 여기서 득점을 하는 장면. 이 장면도 사비 시몬스가 왼쪽에서 접고 들어오는데 가운데에 선수가 뭉쳐 있어요. 이게 라이프치히입니다. 그러니까 수비수 입장에서 누구를 따라가야 될지 모르죠. 지금 이 두 선수가 좌우로 퍼집니다. 갑자기. 그리고 사비 시몬스가 이걸 보고 뛰어들어가는 선수에게 딱 찔러줘요. 타이밍 보면서. 그러면서 사비 시몬스의 패스를 받아서 오펜다가 여기서도 득점. 이런 장면들 보면 라이프치히의 전술도 알 수 있고 사비 시몬스가 어떤 역할을 했는지도 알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이 패스를 주는 타이밍을 되게 잘 가져가요. 이 장면도 보시면 사비 시몬스가 볼을 끌고 나오고요. 사비 시몬스가 볼을 끌고 들어갈 때 빠른 이제 라이프치히 선수들이 막 뛰어갑니다. 여기서 기본적으로 두 명의 선수가 이제 한 명씩 붙었어요. 그런데 사비 시몬스가 타이밍이 좋았던 게 끌고 들어가다가 수비가 순간적으로 본인에게 약간 쏠릴 때 딱 줍니다. 타이밍 맞춰서. 여기서도 패스 받아서 득점. 이런 찬스 메이킹에 매우 특화가 된, 그리고 달려 들어가는 거, 그리고 빠르게 침투하는 거, 이런 이제 프랭크 감독이 원하는 플레이들도 충분히 수행 가능한 이런 선수라는 거죠. 축구 지능도 매우 좋은, 괜히 이제 여러 B클럽들이 노렸던 선수가 아닌 거죠. 그러니까 이 선수 자체가 토트넘이 가지고 있지 않은 것들을 굉장히 많이 가지고 있어요. 예를 들면 이런 장면도 토트넘이 이게 문제잖아요. 내려와서 볼을 가지고 전진시켜주는 드리블러. 이게 이제 쿠두스만 가능하다. 왼쪽에는 이런 선수가 없다. 이거였잖아요. 손흥민이 나간 다음에 뭐 누가 나오든 왼쪽에서는 볼을 끌고 올라가는 게 안 됐어요. 근데 시몬스는 이게 됩니다. 드리블 능력도 있죠. 사비 시몬스가 올라가는 동안 나머지 선수들이 막 뛰어나가요. 그리고 여기서 사비 시몬스가 볼을 가지고 약간 오른쪽으로 일부러 뛰면서 수비를 본인에게 약간 끌어당깁니다. 시몬스가 볼을 끌고 가다가 뛰어들어가는 선수에게 딱 찔러줘요. 완전히 타이밍이 역동작에 걸렸죠? 이 수비수가 사비 시몬스 때문에 약간 무게중심을 왼쪽으로 두니까 사비 시몬스가 바로 역방향으로 뛰는 셰슈코에게 줍니다. 그러면서 셰슈코가 여기서 볼을 잡아서 득점. 요런 패스의 타이밍도 매우 잘 잡는 사비 시몬스라고 볼 수가 있겠다. 그래서 이제 토트넘에서 뛴다면 토트넘에서는 당연히 공미에서도 뛸 수 있고요. 사실은 공미 자리에 요즘에 사르가 너무 잘해요. 그러니까 사르의 역할이 침투, 부딪히고 이런 거잖아요. 그렇다면 사비 시몬스가 왔을 때는 오히려 사비 시몬스를 왼쪽에 둘 수도 있다. 그래서 이제 공격을 할 때 자연스럽게 사비 시몬스가 안쪽으로 들어오면서 볼을 가져가면 솔랑키, 사르, 쿠두스가 뛰어가는, 그래서 사비 시몬스가 접고 들어와서 찔러주는 요런 게 더 괜찮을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뭐 사르가 안 나올 때 공격형 미드필더 자리에 아예 시몬스를 가운데 배치를 해서 이런 식으로도 가능하죠. 쿠두스, 존슨, 솔랑키가 뛰고 뭐 히샬리송이 뛰고 사비 시몬스가 뒤에서 뿌려준다. 이렇게. 그리고 사비 시몬스는 왼쪽 오른쪽이 다 돼요. 이 선수가 어쨌든 기본적으로 축구력이 좋은 선수라서 왼쪽에서 접고 들어오는 거 가능하고 오른쪽에서도 직선적으로 뛰거나 다시 안쪽으로 접고 들어오는 플레이도 가능합니다. 어디서든 뛸 수 있다. 이것도 매우 좋은 지점 중에 하나. 그리고 여기서 이제 우려가 되는 부분이 사비 시몬스가 몸싸움, 프리미어리그의 이런 싸움을 견딜 수 있을 것이냐, 이게 걱정이 되잖아요. 근데 라이프치히가 어떤 팀이냐면 랑닉 감독의 전방 압박을 가장 먼저 받아들인, 그러니까 이제 그 독일에서부터 시작된 헤비메탈 축구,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전방 압박, 달려드는 축구, 이런 것들의 현대 축구의 흐름에서 가장 먼저 이런 축구를 흡수하고 가장 먼저 팀의 중심적인 철학으로 자리 잡은 팀이 라이프치히예요. 그래서 라이프치히가 이제 그 레드불 체제가 된 다음에는 다 그런 감독들만 데려오죠. 그게 바로 요 이제 빨간색을 라이프치히라고 하면 모든 선수가 가운데로 모여들어서 요 4명의 선수가 볼이 있는 위치로 달려가서 막 압박하거든요. 이걸 했던 선수예요, 사비 시몬스가. 그래서 기본적으로 라이프치히는 많이 뛰고 압박 잘하고 그런 선수가 있어야 됩니다. 소보슬라이, 올모, 아니면 베르너, 빠르고 부딪히고 은쿤쿠 이런 유형들. 그래서 사비 시몬스의 플레이를 보면 이제 겉모습은 몸싸움이 약할 것 같고 부딪히면 넘어질 것 같고, 그런데 사비 시몬스가 은근히 몸싸움을 버텨내면서 올라가는 걸 많이 보여줘요. 이런 장면 보면 여기서도 사비 시몬스가 좁은 공간을 막 밀고 들어가죠. 밀고 들어갈 때 상대 수비가 두 명이 몸싸움을 겁니다. 근데 여기서도 사비 시몬스가 몸싸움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여기를 가로질러 가요. 그래서 결국에는 몸싸움을 이겨내면서 넘어지지 않고 요 공간을 돌파하는 장면을 볼 수가 있죠. 실제로 이 사비 시몬스가 이런 경합 상황, 싸우는 상황, 이런 상황에 강점이 있는 선수입니다. 어떤 거냐? 그러니까 아까 사비 시몬스가 좋았던 시즌이 지지난 시즌이라 말씀드렸잖아요. 지난 시즌엔 약간 좀 부침이 있었거든요. 지지난 시즌에 분데스리가에서 볼 경합 승리 횟수가 가장 많았던 선수 사비 시몬스입니다. 이게 이제 경합 상황이라는 것은 결국에 상대에게 달려들고 싸우고 세컨 볼 싸움에서 이긴 횟수잖아요. 사비 시몬스가 심지어 무시알라가 2등이었거든요. 2등과 3등은 한 10개 차이도 안 나요. 근데 2등과 1등 차이는 20개 정도 차이 나죠. 요 싸움도 굉장히 잘하는 선수예요. 지난 시즌도 좀 부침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공격수 중에서는 사비 시몬스가 19등을 했거든요. 공격수 중에서는 이 위쪽에 미드필더, 수비수 이런 선수들을 빼면 볼 경합 승리 횟수가 공격수 중에서는 굉장히 높은 편입니다.
이런 거 보면 이제 사비 시몬스가 토트넘에 온다는 건 프리미어리그에도 물론 이제 분데스리가에서 프리미어리그로 넘어오는 선수들 중에 실패하는 선수들이 좀 있지만, 그렇지만 사비 시몬스는 그래도 그 프리미어리그에 적응하지 못하는 그런 선수들과는 달리 애초에 몸싸움이나 그런 균형 감각이나 버티는 힘 이런 것들이 좋은 선수다. 사비 시몬스 영입은 일단 토트넘에게 매우 매우 좋고, 그리고 이제 깁스 화이트, 에제 이 두 명의 굵직한 영입을 놓쳐서 토트넘이 이 공격형 미드필더 자리에 아쉬움이 있었는데, 사비 시몬스 정도라면 깁스 화이트, 에제 그 다음 정도로 그래도 사비 시몬스 정도면 아주 좋은 이적 시장을 보냈다 라고 평가를 받을 수 있을 만한 그런 영입이 되지 않을까.